안녕하세요. 네, 테일러콘텐츠 에디터 영준.
안녕하세요. 에디터 원입니다.
요새 한국 드라마 왜 이렇게 볼 게 많은 거죠? 이번 영상에서도 저희가 이제 재밌는 그리고 벌써 입소문을 타기 시작한 드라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작품이죠?
11월 28일 방영을 시작한 OCN 신작 주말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입니다. 이 드라마는 동명 웹툰이 원작이고요. 악귀 사냥꾼 카운터들이 국수집 직원으로 위장해서 지상의 악귀들을 물리치는 악귀 타파 히어로물입니다. 조병규, 유준상, 김세정, 염혜란 배우가 주연을 맡으셨고요. 0.0MHz를 연출한 유선동 감독님이 연출을 하셨고요. 결혼 못하는 남자를 쓰신 여진아 작가분이 각본을 쓰셨습니다. 시청률은 닐슨 유료 플랫폼 전국 기준 1회에는 2.7%, 그리고 2회에는 4.35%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들어가기 앞서서 세계관 설정이랑 이제 뭐 용어를 이제 간단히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들었을 때 좀 생소했던 단어가 이제 융이잖아요.
음,
저승과 이승의 경계, 삼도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일종의 이제 저승 출입관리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 모두가 존재를 하고 이들을 이제 부르는 말이 융인이죠.
네, 네,
네, 살아생전 이제 악행을 저지른 다음에 이제 처벌을 받는 게 싫어갖고 이승으로 도망간 사람들이 악귀가 되는 것이고, 악한 융인들을 잡으려는 선한 융인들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바로 카운터죠.
네,
카운터가 무엇이냐? 저승사자랑도 좀 비슷한 역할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융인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저승의 능력을 가지게 된 이들을 카운터라고 부르고요. 코마 상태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이제 융인의 선택을 받고 생명을 다시 이렇게 부여받으면서 그 대가로 이제 카운터로 활동을 하게 되죠. 특징이 신체 능력이 일단 일반인을 훌쩍 뛰어넘는 수준이고요.
음,
곱슬머리로 이제 머리 스타일이 바뀌고, 그리고 이제 오른손에 이제 점 6개가 박히는데
네. 저승의 문을 여는?
예, 이어주는, 뭐 문을 열어주는 약간 그런 열쇠 같은 역할인 것 같고, 기억을 읽는다든지 이제 뭐 악기를 탐지하는 등 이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능력들은 비슷한데 각자 이렇게 특화된 능력이 조금 제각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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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음,
주인공 소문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와 점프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가모탁은 괴력, 힘이 굉장히 세고, 도하나는 이제 감지 능력과 사이코메트리 능력을 가지고 있고, 추매옥 같은 경우에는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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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럼 이 카운터들이 쫓는 악귀, 사리를 품은 인간 몸에 이제 기생을 해갖고 이제 사리를 부추기는 그런 존재들이잖아요.
음,
숙주가 이제 사람을 죽이면 죽은 사람의 영혼을 먹고 성장을 합니다.
네.
이들이 강함의 레벨이 이제 4단계 정도로 나뉘어져 있고, 3단계부터는 이제 목소리도 이제 두 개로 이렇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4단계가 되면 인간의 몸을 아예 차지하고 굉장히 강력한 존재가 된다고 합니다.
네,
카운터들이 이들과 맞설 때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융의 땅이라는 설정이죠.
네, 네, 음,
네, 버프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기운이 이렇게 올라오는 땅이고, 카운터는 이제 해당 지역에 있으면 잠재 능력이 한 5배 정도 상승한다고 그러죠.
네, 네, 네,
단 언제, 어디서, 그리고 얼마나 오래 이 융의 땅이 지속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음,
말 그대로 랜덤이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전략이 나중에는 나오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드라마를 영업하기에 앞서 2회까지의 줄거리를 좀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이제 국수집을 운영하면서 악귀들을 물리치는 모탁, 매옥, 카나 이렇게 셋이 있는데 원래 철중이라는 멤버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평소처럼 악귀를 붙잡으려고 하다가 그 악귀한테 철중이 죽음을 당하게 돼요.
네, 그렇죠.
그랬는데 이제 철중이 몸에서 빠져나온 위겐이라는 융인이 소문의 몸에 들어가게 돼요.
음,
이것을 알게 된 국수집 3인방이 소문을 카운터로 영입하기 위해서 설득을 하게 되고 소문은 처음에는 이걸 거절을 해요.
그렇죠. 거절하죠.
그런데 악귀로부터 시민을 구한 다음에 승낙을 하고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카운터 활동을 시작합니다.
네. 그렇다면 2화까지 보신 소감, 그리고 영업 포인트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
이걸 딱 1회부터 보자마자 아, 장르물 맛집 OCN이 정말 또 일을 냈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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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컬트를 한 스푼 섞은 슈퍼히어로물을 이제 드라마로 만들어냈는데 정말 이걸 매력적으로 담아냈어요.
음,
일단 정말 소재랑 그 인물의 서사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음, 음,
되게 현실적인 세상을 배경으로 하는데 여기서 정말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는 그런 슈퍼히어로물을 이렇게 다루게 되는데 엄청 반가운 장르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2회까지 막 방영을 끝내서 이제 소문이 카운터가 됐고 이제 카운터와 다른 멤버들의 그런 얘기와 그리고 융인에 대한 뒷얘기들은 아직 공개되지 않아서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음,
일단 소문은 코마 상태가 아니었는데 융 위겐의 선택을 받아서 카운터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7년 전에 사고로 부모님을 잃고 다리에 굉장히 큰 부상을 입어서 목발을 짚고 다니는 상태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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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이제 카운터가 되면서 추매옥에게 치료를 받아서 마음껏 달릴 수 있는 그런 다리를 갖게 된 거죠.
음, 음.
그리고 위겐의 전 선택자였죠. 그 철중의 능력을 이어받아서 빨리 달리고 높은 점프력, 이걸 갖게 됐죠.
그렇죠. 빨리 달리고, 높게 뛰고, 예. 음,
가모탁은 7년 전 의문의 범죄자들한테 몰려서 칼을 맞고 옥상에서 떨어져서 두개골이 깨집니다.
음,
그래서 코마에 빠지게 됐는데 그 후에 카운터가 됐는데 과거를 기억하지 못해요. 네.
음,
그리고 도하나는 사람들한테 좀 벽을 치고 되게 자신을 많이 드러내지 않는 그런 성격인데 카운터끼리는 이제 기억을 잃는 능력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자신의 기억이 읽히는 게 되게 싫어서 남하고 이렇게 접촉하는 걸 되게 꺼려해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알려진 과거가 없습니다.
네, 네.
추매옥은 굉장히 인류애가 넘치는 그런 캐릭터예요.
아, 네, 맞아요. 예.
사람들과 이 동료 카운터들을 아끼는 마음이 굉장히 크고 카운터가 되기 전에는 사진사였어요.
음, 음, 음.
일단 공개된 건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캐릭터 서사랑 소재랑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또 느꼈던 다른 이제 매력 포인트는 기존 OCN 장르물들과는 달리 주제나 소재가 좀 상대적으로 덜 무겁고 덜 무서워서 색다른 매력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가족들이랑 보기에 좋은 느낌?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그 주인공 무리를 괴롭히던 일진들이 있잖아요. 얘네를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제대로 참교육을 했다. 이 부분에서 좀 굉장히 통쾌했더라고요. 보통 처음에 당해주다가 중후반부 넘어가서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좀 응징하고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속전속결로 아, 얘는 일진이야, 얘는 좁혀야 돼, 약간 <laughs> 이러면서 바로 그냥 그렇게 하는 사이다 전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세계관을 영상으로 되게 구현을 잘했어요, 이 드라마가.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그 땅이 있잖아요. 이 땅이 등장하는 장면을 구현한 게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또 이제 카운터들이 기억을 읽을 때랑 치유할 때, 이렇게 능력을 사용할 때 그 그래픽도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네, 세 번째 슈퍼히어로 장르인 만큼 그 액션이 되게 돋보였는데 첫 그 시작부터 이제 카운터들이 악귀를 쫓아서 이렇게 건물 옥상을 막 넘나드는 장면이 있거든요.
세 번째, 네.
거기서 정말 파쿠르 하는 것처럼 네, 그 넘나드는 그 액션이 되게 좋았어요.
맞아요. 막 엄청 뛰어다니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악귀랑 싸울 때 맨손 액션을 막 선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김세정이 되게 발군이었어요.
아, 영 잘해요. 진짜 잘해요. 예.
진짜 엄청 시원시원하고 쾌감이 막 느껴질 정도로 되게 액션을 잘 보여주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예. 액션의 비중이 엄청 높은 거는 아니었잖아요, 아직까지. 그래도 이 액션 시퀀스가 등장할 때마다 그 만화적이고 약간 그런 액션 시퀀스를 굉장히 잘 구현해내는 것 같았어요. 뼈를 부러뜨리는 장면을 이렇게 CG, 그 엑스레이 사진으로 이렇게 똑 부러지는 그런 식으로 바꾸고, 이제 흉기 자체를 약간 이렇게 모자이크로 처리를 하면서 보기 불편한 장면을 최대한 배제하고 이렇게 가족 친화적인 작품이 되려는 그런 노력이 굉장히 좀 돋보였는데, 이 부분은 사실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게 몇몇 원작 팬들의 반응을 좀 보니까 아, 좀 더 시게 나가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 섞인 반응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네네네네네네. 이 드라마의 앞으로의 전개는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그 주요 인물들이 비슷한 시기에 코마를 겪었잖아요.
그렇죠.
7년 전 그 소문이 그 가족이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그때였는데, 네 사람의 연결고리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공예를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철중을 죽인 3단계에 가까운 악귀를 결국에는 퇴치를 하겠죠?
교통사고. 응. 네. 퇴치하겠죠.
네. 근데 그때쯤이면 이미 3단계를 넘어서 이제 4단계 뭐 그 이상으로 이제 세지면 과연 어떻게 물리칠 수 있을지 좀 궁금하네요, 저는.
그리고 이제 카운터의 존재를 사실 누구한테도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렇게 말하게 되면 카운터의 자격이 박탈되니까.
금기로 돼 있죠. 네네네. 음, 음,
그런데 소문은 특히나 신체적으로 변화가 크잖아요. 가장 친한 친구 둘에게 드러나게 될 가능성이 가장 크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소문과 그 친구들의 관계는 어떻게 변할지 이게 좀 궁금을 하고요.
음, 음, 음,
그 소문과 친구들을 괴롭히던 그 일진 무리들, 이 무리들이 좀 악귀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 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경이로운 소문 2화까지 본 저희의 소감 및
네. 네네. 네, 영업 포인트를 전달을 해드렸고요.
네, 다음번에도 더욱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